이번 영상은 우리기술 제가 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일단은 무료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고 주식 공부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종목 추천도 같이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입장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이 번호로 신청만 해주시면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우리기술 제가 전일에 일 차, 이 차, 삼 파동 온다. 일 차 파동, 그리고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 아래에 여기 지지구간들, 지지구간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조정, 조정, 조정. 약간 삼각형으로 추세가 계속 밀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구간에서 여기 이 구간, 자, 이천이백오십 원 이 구간만 뚫어준다 하면은 다시 한 차례 파동이 올 겁니다. 자, 근데 거래 강도에 따라서 매수 강도, 호재의 강도에 따라서 주가가 고점이 어디 있는지, 고점이 어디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어, 우리가 목표로 잡을 수 있는 일 차 목표가라고 한다면 이천이백오십 원 여기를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조정을 좀 나오더라도 여기 이 구간들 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천오백 원까지도 일 차 목표가로 잡을 수 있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일단은 실적이 나와줬습니다. 실적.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오늘 실적 발표를 하니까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기관은 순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들은 순매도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 수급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당해 사업연도 이 분기 연결 손실이 십이억 원이 발생이 됐다. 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가 줄어들었고, 어, 백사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순손실은 전년 대비 적자가 지속이 되는 십삼억 원을 기록을 했다. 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분명히 있겠지만은 지난 이 분기 대비해 가지고는 적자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지난 작년 이 분기 대비해서는 영업이익도 마이너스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순이익도 십삼억으로 확대가 됐고 두 배가량 확대가 됐네요. 자, 당해 사업 이 분기가 지난 자, 아, 바로 직전 이 분기로 봤을 때도 연결손익이, 어, 바로 적자가 전환이 됐고 누적도 적자가 전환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적자 실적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원전 관련 기업이기도 하고 풍력 쪽도 어쩔 수 없이, 어, 손실은 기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동사 국내 유일 신재생에너지 중 해상풍력 전문 기업인 씨지오에 대한 지분 투자를 통해 해상풍력 에너지 시공 설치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 기술은 원전 관련 기, 어, 기업이기도 합니다. 원전 관련 기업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원전과 풍력, 원전과 풍력, 풍력 같은 경우에서는, 어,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이클이 올 겁니다. 그리고 원전도 이제 사우디, 체코, 그리고 또 이제 이집트죠. 이집트 그리고 뭐 영국도 그렇고 영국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 등등등등 이렇게 뭐 등등등 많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 많은 국가들에서 원전을 수주를 하려고 하는 상태인데 지금 국내에서 탈원전을 진행을 하면서 일감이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리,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 자체가 많이 망가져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일감이 많이 줄어든 상태였었고, 이게 이제 정부에서 알앤디 지원 그리고 조기 발주를 조기 발주를 하면서 원전 생태계를 살리기 위한 지금 살리기 위한 그, 아, 그 지원을 어, 발주를 완료했다라는 소식들이 이번에 들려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까지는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 적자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 삼 분기 이후부터 지금 팔월이기 때문에 납품을 한다라고 하면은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이 회복이 될 수 있을 가능성들, 매출도 증가되고 영업이익이 증가될 수 있는 시기적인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사우디 쪽에 그리고 이집트 수주가 원전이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이집트 쪽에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는 상황들이고, 사우디 네옴시티라든가 어, 원전이라든가 이번에 정상회담을 하면서 주요 의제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관련 종목으로 어, 엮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해상풍력 쪽, 해상, 어, 해상풍력 이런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서도 글로벌 대기업들을, 대기업들을 넘어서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근데 미국 등에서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통과가 됐습니다. 통과가 됐고, 어, 사, 하원을 남겨두고, 하원 통과를 남겨두고 바이든 대통령의, 미국 대통령의, 미국 대통령의 서명만, 서명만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되면은 해상풍력 관련 기업들에서도 일감이 증가되면서 산업이 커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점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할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이 분기 같은 경우에서는 피치 못할 영업이익이 적자가 어, 나와줬다라고 하고, 사실 영업이익 적자가 이어졌다라고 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내용인 것 같지만, 이게 영업이익 적자가 장기적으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라는 거, 무엇보다 이 기업이 우리 기술이 영업이익에 대한 실적 따라서 움직이는 기업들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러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환경적인 변화라든가 대내외적인 변화로 인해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기대감들을 가지고 어, 주가가 뭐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줄 수 있을 가능성들이 높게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 어, 이천이백오십 원 이 부분만 돌파를 좀 해준다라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이 추세를 이어갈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여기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 거래량들이 공통점이 있는 게 거래량들이 상당히 돌파를 할 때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매수 거래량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매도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호가 측면에서 접근을 해봤을 때도 매도 그리고 매수, 이 원리가 어떤 거냐. 여러분들 매수를 하기 위해서 가격을 어떻게 잡습니까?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려고 접근을 하잖아요. 매도를 하려고 하면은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수급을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아무리 매수를 하려고 해도 매도하는 물량이 없으면은 체결이 되지가 않죠. 체결, 이게 원리인 거예요. 원리. 자, 그러면 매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심리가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자, 매수하려고 하는 심리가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호재가 나오면은 이 매도하는 물량들이 있어야 매물 호가를 잡아먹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가 돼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매수 거래량이든 매도 거래량이든 매도 거래량들이 나오는 거는 상단에서 음봉이 크게 나오고 거래량들이 터지는 거, 이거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 아래에서는 거래량들이 어떻게 되든지 거래량만 터져주면은 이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가능성들이 다분히 높은 상황들이다라는 것들을 우리 기술을 보시면 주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겁니다. 자, 어, 이런 참고 내용들 어, 여러분들 보시고 여러 가지 호재들이 지금 내재되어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주목을 받을 때까지는 다소 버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이 부분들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이 추세가 무너진다 라고 하는 상황들 같은 경우에서는 보시다가 어, 비중을 축소를 한다든가 아니면 손절을 짧게 잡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만 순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외국인들 뭐 수급이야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상황들이니까 그런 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어, 기관에서 순매수가 들어오고 프로그램에서 순매수가 좀 이어가는 것들을 기대를 해보면서 여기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높게 치면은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삼백 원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주가 움직임들 예의주시하면서 계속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해볼 테니까 한번 어, 진행을 해보시고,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시다라고 하시면은 이 문자로 우리 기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공부방도 추천, 어, 초대를 해드리고 무료 종목도 어, 바-, 그, 보내드리고 급등주 검색식까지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우리 기술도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의견들도 계속 모니터링 해드리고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번호로 신청을 해주셔야 제가 어, 어떤 누구신지 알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겠죠. 이 번호로 신청 한 번씩만 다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